에듀 라디오 스테이션 퇴근길 소소한톡. 안녕하세요. 기업부설연구소 NDI UPO 팀장입니다. 오늘은 4월 30일 화요일이고요. 사연 and 고민 톡톡의 시간입니다. 지난주 제가 방송 마치고 너무 사연 신청이 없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그리고 나서 사연 하나, 고민 상담 하나가 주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처음인 것 같은데 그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분은 이제 원장님이세요. 원장님이시고 앞서 제가 방금 문자로 간략한 내용을 보내드리긴 했는데 이제 전체 그 사연 신청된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극단적인 ESTJ 성향을 가진 원장입니다. 제 고민은 제가 관리할 수 있는 또 함께 일하기 편한 또 성향의 매니저님이 너무 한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는 나름 수용력이 넓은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저와 성향이 조금 다른 매니저님과 함께 일하면서 너무 다르다는 것을 느끼면서 출근하는 것이 괴로워졌습니다. 일단 사용하는 단어부터가 다르고 같은 상황을 놓고 판단하는 것도 다르고 저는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매니저님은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것 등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성향이 다른 것이지 그분이 틀렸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제가 고민하는 것은 만약에 추후에 새로운 매니저님을 채용할 때 아마도 이번 일을 계기로 저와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채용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이 매니저님과 다른 성향의 그러면 제가 경험할 수 있는 매니저님의 성향이 너무 협소해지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양한 학생들을 케어하려면 저와 비슷한 매니저님과 저와 조금 다른 성향의 매니저님 모두 지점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런 일을 경험하면서 다른 성향의, 더 정확하게는 저와 맞지 않은 그런 매니저님을 채용하는 것이 맞을까, 이러한 고민들이 생겼습니다. 네, 라는 내용의 닉네임은 곽두팔 <laughs> 원장님이시고요. 곽두팔 원장님이시고, 그래서 사실 고민을 요약해보면, 일단 성향이 다른 매니저님과 일하는 게 어렵다, 이제 출근이 괴로울 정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극단적인 ESTJ 성향을 가진 원장님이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사실 보면은 이제 경영자분들, 특히 이제 이제 경영자분들 보면, 리더 단에 보면 이제 ESTJ 성향의 원장님들이 많으세요. 뭐 매니저님도 그렇지만 뭐 다들 잘 아시죠? 저희 이제 MBTI를 많이 활용하니까 이제 ESTJ 이제 리더분들은 굉장히 딱 그 성과 지향, <laughs> 성취 지향적이라고 해야 되나? 혹은 실천력 갑이라고 해야 되나요? 딱 정해진 방향대로 척척척척 만들어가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좀 약간 좀 다른 주제 이야기, 다른 내용 이야기들, 뭐 좀 약간 맥락이 다른 이야기들이 들리면은 굉장히 힘들어하시죠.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제 사실 원장의 역할이라는 게 어쨌든 그 지점의 전체적인 방향성을 우리 그 이제 구성원들, 그러니까 매니저님들과 이렇게 함께 이렇게 끌고 나가야 되는 이제 그런 그 역할을 하고 계신데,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여기서 저런 얘기 나오고 여기서 이런 얘기 나오고 하면 사실 힘들 수밖에 없죠. 이렇게 앞으로 가고 달려야 되는데 이렇게 발목을 잡는 느낌이 나잖아요. <laughs> 이제 그래서 사실 고민 내용이 그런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스스로 고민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다양한 학생들이 오잖아요, 지점은. 근데 이제 본인이 이렇게 본인에게 편한 한 이제 매니저님만 채용하게 되면 이제 부족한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하지만 그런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본인 스스로 여러 성향의 <laughs> 매니저를 채용하기 너무 어렵다. 이제 이게 고민이신 거죠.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해가 돼요. 그 심정이. 지점 경영을 위해서 사실 편안한 환경을 해서 일을 하고 싶은데 또 그것만 본다면은 너무 우리 지점이 협소해지지 않을까. 또 본인 스스로도 이제 그런 그 한계가 정해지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이세요. 저는 사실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훌륭한 질문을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결국은 이런 고민의 시작점이, 우리가 고민은 힘들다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이런 고민의 시작점이 저는 그 성장의 이제 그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이 올려주신 고민에 대해서 저는 두 가지 포인트에서 좀 이야기를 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좀 약간 좀 원장님의 고민과는 약간 결이 다른 이야기일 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MBTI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MBTI. 이제 그 사실 저희가 MBTI 잘 아시죠? 이게 융의 심리 유형론을 바탕으로 이제 그 마이어스 브릭스가 만든 유형 검사죠. MBTI. 그 사람의 성격을 16개 유형으로 그렇게 나누어서 하는 검사고, 어쩌다가 이게 너무 유행을 타가지고 지금 막 MBTI가 아니면 막 얘기를 못할 정도로 그러니까 너무 <laughs> 사회적으로 이제 붐이 돼버렸어요. 근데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제 사실 마이어스 브릭스라는 사람이 이 두 분이 모녀지간인데, 사실 이렇게 융의 심리 유형론을 공부하고 나서 MBTI 검사를 만든 게 아니에요. 원래 그 전에 융의 심리 유형론을 알기 전에 본인들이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니 되게 비슷한 사람들의 성향들이 있는 것 같다, 패턴들이 있는 것 같다. 마치 저희 16타입 검사 만드는 것과 비슷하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연구를 하면서 그러면 여러 이제 문헌들을 찾아본 거죠. 여러 문헌들을 찾아보다 보니, 융의 심리 유형론이라는 걸 봤더니, 와, 너무 비슷한 거지. 이 두 분이 보는 어떤 사람의 그 프레임과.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마이어스 브릭스가 또 자체적인 어떤 내용들을 추가해서 만든 게 MBTI 검사고, 원래 융의 심리 유형론은 그 가장 끝에 붙는 그 판단, 인식 기능이 없어요. 그 J하고 P 그 부분이 없고 앞에 부분만 있습니다. 세 개. 그래서 외향, 내향, 그리고 인식 기능, 그리고 이제 그 판단 기능, 요 세 가지만 있고 그 뒷부분은 없어요. 근데 그 뒷부분은 이제 마이어스 브릭스가 이렇게 본인들이 더 이렇게 사람들을 이제 실질적으로 만나본 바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포함하면 좋겠다라고 만든 게 이제 MBTI 총 네 가지 성향으로 이제 기본이죠. 근데 여기서 저는 이건 융이 심리 유형론의 목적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융이 심리 유형론을 왜 만들었는가? 융도 이제 되게 이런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이죠. 유명한 심리학자죠. 이분이 이제 중년 남성들을 보아하니 이 사람들이 어느 시점이 되고 나서는 이게 여성화된다는 거예요. 이게 나이가 젊었을 때는 막 이렇게 남성성을 막 발휘하다가 갑자기 나이 어느덧 50, 60 넘고 나면은 막 감수성이 이제 뿜뿜 한다는 거죠. 막 눈물도 흘리고 막 그런다는 거죠. 반대로 중년 여성들은 처음에는 막 그런 감수성 돋고 그러신 분들이 어느 시점 나이를 넘어가면 오히려 이제 남성화가 되는 현상을 이제 발견하셨어요. 그래서 아, 사람은 왜 그렇게 <laughs> 바뀔까에 대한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하면서 이제 이분도 이제 그런 사람의 외향성, 내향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그래서 EI와 SN 그리고 TF 이제 이거를 가지고서 <laughs> 예, 맞습니다. 3번 코치님. <laughs> 사람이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보고서 이제 그런 그 성향이라는 게 좀 있다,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 있다라고 이제 정리했고, 그래서 만든 게 처음에 그 심리 유형론이었어요. 그래서 총 EI, SN, TF니까 총 2의 세제곱이죠. 총 8가지 이제 사람의 유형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제 융이 이렇게 유형을 나눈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 우리가 인간이라는 것은 목적이 뭐냐, 삶의 목적이 뭐냐, 전인적 인간으로 성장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하지만 그 단계에서 기본적으로 본인이 어떠한 특질을 타고났는가, 그러니까 어떠한 장점을 타고 있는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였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INT 성향을 갖고 있다. 그러면 나는 INT니까 INT로서 갖고 있는 장점들이 있죠. 그래서 장점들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내가 INTJ라는 걸 INT라는 걸 알면 훨씬 더 나의 장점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잖아요. 모르는 것보다. 그래서 나의 것을 잘 활용하자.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만들었고, 두 번째는 그러면 그 INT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당연히 단점도 있어요. 그러면 그 단점이 무엇인지를 INT라는 걸 내가 알면은 나의 부족한 점을 내가 인식을 하고 있으니까 더 잘 보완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죠? 그러겠죠, 당연히. 그리고 나서 세 번째. 그러면 결국은 그렇게 INT라는 성향을 그런 가지고서 잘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 시점에 그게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그게 식상해지는 시기가 온다. 그게 너무 너무 심심해지는 시기가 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중년 남성이 여성화되는 것과 비슷하게. 그래서 그 시점이 되면은 마치 제2의 인생을 사는 것처럼 뭔가 이 사람이 새로운 선택들을 한다는 거예요. 반대로 이제 ESF 같은 성향을 이제 뭔가 시도를 해본다는 거죠. 당연히 평생을 INT처럼 살아온 사람이 ESF처럼 산다는 거는 좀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그 사람은 이미 INT처럼 잘 살아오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어떤 도전, 인생을 사는 느낌으로 ESF 같은 성향으로 뭔가 시도를 해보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새로운 경험, 즐거움을 느끼고 결국은 이런 형태의 이제 그런 그 성장에 대한 도전이 최종적으로는 그런 성향을 이렇게 망라한 형태로서 전인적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그 자신의 성향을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관점에서 이제 융이 심리 유형론을 이제 만든 거죠. 그런 목적으로. 근데 모르겠어요. 좀 MBTI 그런데 하지만 이런 좋은 숭고한 <laughs> 좋은 목적으로 만드셨는데 요즘 뭐 이렇게 사람들 MBTI 쓰는 거 보면은 되게 많이 오용하고 있죠, 그죠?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MBTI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사실 그 목적 자체는 좋은데 그거를 사용하는 이제 그 사람들의 방식이 너무 좀 뭐랄까 틀에 가둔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사실 MBTI 연구소 가서 MBTI 그 초급 교육 받잖아요. 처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서로 다른 성향을 이해하는 도구로서 접근을 해요. 그러니까 관계성의 도구로 많이 사용합니다. 관계성의 도구. 그런 목적으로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MBTI는 관계성의 도구 이전에 나를 알아가기 위한 도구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런 의도한 것과는 이제 사뭇 다르게 활용되고 있다라는 부분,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물론 그 관계를 도모하기 위한 도구도 훌륭합니다. 훌륭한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본질을 놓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MBTI라는 것이 좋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MBTI라는 어떤 안경을 씀으로써 다른 것들을 다 못 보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사실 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융의 심리 유형론은 우리가 전인적 인간으로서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을 잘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그리고 나의 반대되는 성향에 대해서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그것들을 잘 포용할 수 있는 혹은 잘 내가 그걸 다룰 수 있는 형태로 성장을 하는 과정으로서 이 도구를 써야 되는데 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저는 ISFP라 그런 거 잘 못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지, 혹은 아 쟤는 INTP니까 생각이 원래 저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 저는 우리가 나 스스로 혹은 상대방을 그냥 그 틀에 가둬놓고 그냥 그 관점으로만 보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도 드는 거죠.
또 그러다 보면 또 다른 형태의 비슷한 문제인데, 우리가 이 MBTI의 문제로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사실 그 뒤에 다른 것들은 다 이렇게 뭔가 감춰져 버려요. 그러니까 그 사실이 <laughs> 눈에서 사라집니다. 시야에서 멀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사람이라는 거는, 우리가 관계라는 거는 그 사람을 이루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잖아요. 뭐 가치관, 뭐 목표도 있을 거고요. 그 사람이 살아온 성장 과정도 있고, 또 누구나 이제 그런 트라우마도 있죠. 삶에 있어서 어떤 그런 겪었던 그런 슬픔들, 상처들, 그리고 또 심리적인 장벽들이 있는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입체적으로 드러나서 사람의 행동과 말과 그런 판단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그 MBTI라는 명목으로 다 뒤에 숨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실 MBTI의 관점으로 봐도 해석을 할 수는 있긴 하지만, 우리가 좀 더 근원, 좀 더 중요한 부분들, 그 사람 그 자체에 대한, 그러니까 MBTI가 아닌 그 다른 뭐 가치관이라든지 이 사람이 살아온 과정이라든지, 그러니까 서사라고 저는 표현하죠. 자주 서사에 대한 부분들, 트라우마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뭔가 다가갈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접근하기도 전에 MBTI로 선을 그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그 ESTJ 우리 그 곽두팔 원장님께서 일단 이 성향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그러면 그런 성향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 그거 이상으로 그 매니저님, 그 각각의 뭔가 좀 약간 트러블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매니저님의 어떤 개인적인 개인사 그런 것들을 우리가 MBTI를 떠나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도 어떨까? 예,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이해가 된다면은, 이제 사실 MBTI는 저는 표현의 방식 혹은 생각하는 어떤 관점의 어떤 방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지점과의 어떤 다른 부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도 우리가 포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첫 번째 MBTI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제 두 번째는 좀 더 실질적인 내용으로, 이제 저는 이제 이 원장님께서 이제 그 남겨주신 그 코멘트, 그러니까 그 사연 신청에 이렇게 출근하기가 싫다라고 <laughs> 적어주신 거 보고서, 아, 출근? 보통은 제가 아는 원장님들, 특히 오너 원장님들은 출근이라는 표현을 잘 안 쓰실 것 같은데 그냥 지점에 간다라고 표현하시지, 이 얘기를 듣고서 혹시 이제 관리 원장님이신가? 라고 생각도 들더라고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 지점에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저는 이제 이게 심리적 안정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이제 원장님, 이거는 뭐 오너 원장님, 뭐 오너 원장님이든 뭐 관리 원장님 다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점의 경영 성과라는 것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또 매출에 대한 압박도 받으시죠. 이제 또 정말 관리 원장님이시라면은 그 자기 능력을 인정받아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런 형태에서 우리가 지금 뭐 옛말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라는 말. 그러니까 뭐 이렇게 원장님께서 이렇게 그 곽도팔 원장님께서는 이제 본인의 수용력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너무 힘들다라고 말씀해 주신 게, 사실 저는 이런 수용력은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심리적 곳간이 채워져 있으면 <laughs> 일반적으로 수용력이 부족한 사람도 수용력을 잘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 들고요. 오히려 또 반대로 되게 막 수용력이 넓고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 사람도 본인이 그 핀치에 몰리면은 그런 부분을 잘 발휘하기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이게 나의 수용력의 문제라기보다는 물론 그런 부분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있겠지만 본인이 지금 처한 상황이 그런 수용력을 잘 발휘하지 못한 좀 약간 핀치에 몰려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본인의 현재 상태를 한번 살펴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나의 수용력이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어떤 그런 자기 비판은 끝도 없어집니다. 물론 건강한 자기 비판은 좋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해결 가능한 형태의 방식으로서 우리가 도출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개선점을 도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그 MBTI 융의 심리유형론 목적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내가 잘하는 것을 잘 활용하는 게 우선이다. 그래서 내가 편안한 성향의 매니저님들로만 이렇게 채용을 하고 구성하는 게 나의 어떤 틀을 갖추게 되는 게 갖추게 만드는 게 아닐까라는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본인의 현재 심리적 상태가 그런 곳간이 부족하다고 한다면은 저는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는 내가 아직 잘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니까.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예요. 내가 그렇게 해서 편안한 환경을 구축해서 내가 나만의 뭔가를 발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뭔가 잘 만들고 내가 어느 정도 나의 심리적 곳간이 생겼다. 그러면 그 이후에 방금 말씀하셨던 이제 다양한 성향의 매니저님들을 점진적으로 이렇게 채용하고 이렇게 같이 나가는 형태로 우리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형태로 일을 해 나가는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런 편안한 상태. 그럼 결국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이제 편안한 거에 익숙해지면은 사실 거기에 안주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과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을 갖춰가지고 착착착착착 돌아가는 것이 너무 편해가지고 이제 굳이 다른 사람들을 뽑고 싶지가 않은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이제 방금 말씀해 주셨던 이 사연 신청을 올려주셨을 때 그 고민하셨던 부분, 그 부분을 이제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게 과연 최선일까? 누구한테 최선일까라고 했을 때 나에 대해서 혹은 학생들에게 내가 줄 수 있는 부분이 최선일까라고 생각을 고민을 해보신다면은 그 시점에 조금씩 이제 그런 그 본인의 성향과는 좀 다를 수 있는 사람들을 이제 같이 일을 해가면서 그런 그 시야의 폭을 넓혀가는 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뭐 정말 잘 아시겠지만 사실 뭐 우리가 그런 그 좋은 의미로서 또 좋은 의미로서 다른 성향의 매니저도 많이 또 있으면 좋다라고 생각 말도 하지만 현실적으로 특정 성향의 매니저님만 채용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저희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성장, 그 훈련해 나가는 과정으로서 점진적으로 이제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불어 처음 말씀해 드렸듯이 우리가 MBTI 하나에만 이제 딱 천착하지 마시고 그 외에 입체적인 요소들, 아까 말씀드렸던 게 그분의 가치관, 뭐 삶에 살아왔던 과정, 혹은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고, 사실 우리 모두가 다들 마음에 하나의 상처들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그분이 왜 저렇게 표현을 하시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결국은 리더잖아요. 저희가 리더로서 이렇게 그런 부분을 포용할 수 있는 리더로서 성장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원장님께서도 그런 심리적 곡간을 잘 채우셔서 좀 더 성장하는 리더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응원합니다. <laughs> 응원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두 가지 부분 말씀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뭐 오늘 이제 그런 MBTI, ESTJ 관련된 원장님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건 사실 뭐 원장님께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건 뭐 매니저님에게도 사실 이야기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매니저님들도 역시나 학생을 우리가 관리하는 데 있어서 나와 성향이 너무 안 맞아서 말이 안 통해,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그 학생의 그 MBTI가 아닌 그 이상의 어떤 그 학생의 이야기, 서사를 같이 이야기 들으시고 그 바탕 위에 MBTI를 활용하시는 방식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20분 정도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오늘은 아니죠. 다 이번 주는 다음 내일 모레는 목요일은 제가 뭐죠? 문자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제 제가 무슨 문자를 <laughs> 이야기하다가 까먹었다. <laughs> 잠깐만요. 이야기하다가 내가 뭐라고 문자 보내지? 아, 세상에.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공부, 감정이라는 것이 우리가 학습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여러 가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와, 이게 감정이 결국은 이게 공부를 하는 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것이 없으면 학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학습이라는 것이 잘 되려면은 필수적으로 감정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내일 모레 간단하게 <laughs> 짧게 이야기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요즘 친구들 이제 시험 기간 끝나가고 있잖아요. 끝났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아이들이 그 시험 이후 결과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이것을 우리가 성장의 기회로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부분도 함께 다뤄보려고 하니까 내일 모레도 방송 내용 기대해 주시고, 네, 저는 이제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를 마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4월 30일이네요. 이제 내일은 5월 1일입니다. <laughs> 네. 근로자의 날 잘 쉬시고요. 방송 듣고 계시는 삼봉 코치님과 중계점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모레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세요. 지금까지 기업부설연구소 이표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